유미원의 오랜 노하우, 그 속에 스며든 고도의 기술력, 이 모든 것을 아우르며 개발된 신개념 고속회전밀 기류식 분쇄기. 직접 경험해 보십시오. 유미원의 고속회전밀 기류식 분쇄기는 원재료의 영양성분 파괴를 최소화하면서 초미세 분쇄를 할 수 있는 제품으로 맛과 영양을 그대로 유지해줍니다. 그 주요 구성으로는 분쇄기 본체, 분말 회수 장치, blower, 가공 공속 임펠라, 제어 판넬 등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 작동 과정을 살펴보면 원재료를 투입합니다. 시작 버튼을 눌러 분쇄 속도와 원료 투입량을 조절합니다. 가공 공속 임펠라는 최고 7000rpm으로 초미세 분쇄를 시작하게 됩니다. 특히 저온 상태에서 원료끼리의 동체 마찰 방식에 의해 원형 입자 형태로 초정밀 분쇄됩니다. 또한 동체 마찰 원형 분쇄 이외에도 열변성 없는 분쇄, 다품종 복합 분쇄, 넓은 분쇄 범위, 밀폐식 분쇄로 5가지의 분쇄 특징을 적용해 소비자에게 최적의 영양과 맛을 제공해드립니다. 분쇄하는 과정 중 제품의 온도가 85도씨 이상으로 상승되거나 모터의 과부하 등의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이를 감지하여 제품을 자동으로 정지시켜줌으로써 안전에 유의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미원의 기류식 분쇄기는 곡물류, 버섯류, 해산물류, 식물류, 콩류 등 다양한 소재의 분쇄가 가능하여 다양한 가공식품을 제공해줍니다. 수많은 실험과 연구개발을 통해 그 성능을 입증받은 기류식 분쇄기는 맛과 영양을 최적의 상태로 제공해주는 획기적인 신개념 분쇄기로서 여러분의 건강은 물론 마음까지 생각하는 유미원의 마음이자 선물입니다. 감사합니다.